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큐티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사도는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 사랑의 중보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하는 것 자체가 사랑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지경은 사랑의 너비만큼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유한한 자원을 가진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무한한 자원을 가지신 주님께 기도로 부탁드리는 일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사도는 아비의 마음으로 골로새 성도들을 주님께서 친히 사랑으로 돌봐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도의 기도 내용은 첫째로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잘 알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세상 지식과는 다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의 뜻을 아는 분별력과 판단력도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수록 분별력도 희미해지게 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기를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의 기도 내용은 둘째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하나님을 범사에 기쁘시게 하는 삶, 이러한 의로운 삶이 과연 가능할까요? 우리의 삶은 늘 허물이 많고 연약하고 실수가 많은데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이 될 수 있을까요? 한때는 완벽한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 생각했지만 그럴수록 나의 의만 커지고 교만한 마음도 함께 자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열망과 그 마음, 그리고 허물 많고 연약한 자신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이라 여겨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음을 체험하게 됩니다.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할 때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도우심을 입어서 선한 일에 열심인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되는 삶이 되어 갑니다. 사도의 기도 내용은 셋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고난을 극복하도록 기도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의 영광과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는 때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도 하나님은 고난을 아예 피해가게 하시지 않습니다. 성경의 관점은 고난을 피하는 게 아니라 고난을 다루는 법을 훈련하라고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조바심이 많고 조급함을 잘 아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모든 일에 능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시며 즐거움 가운데 범사에 견디고 오래 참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사도의 기도를 보면 오래 참음으로 고난을 이기는 성도는 하늘의 기업을 상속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본래 어둠에 사로잡혀 있던 어둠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구원하셨습니다. 사단의 나라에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시는 은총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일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는 희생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한 일인지요. 우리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 돌립니다. 두 번째 단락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설명하는 위대한 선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우리의 구원의 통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입니다. 모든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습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피조 세계의 존재 이유가 되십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 구절 한 구절이 너무너무 주옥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창조주이시기에 예수님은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십니다. 그분은 만물의 으뜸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 안에 아버지의 충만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부어주시는 충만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십자가의 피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과 화평을 이루게 하시고 온 우주와도 화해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당시에 그리스도를 천사보다 열등한 자로 가르치는 이단이 있었기에 사도의 이러한 가르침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예수님에 관한 선명한 기준을 제시해 줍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복음의 선명한 기준, 진리 안에 바로 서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해 속죄와 구원을 얻게 하시니 감사와 찬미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의 소외된 삶에서 주님의 사랑의 나라로 옮겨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왕 되신 주님께서 날마다 그 사랑을 부어주시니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한지요. 그 사랑을 더욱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을 전하며 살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